哦，所以这一点呢，我觉得说明南韩真的比台湾厉害，对，因为
强多了。
About different things, including trade.
为了防止这 一场噩梦来重演，他这一次就像我们以 前 过去 翻 开历史课本看 到 图一样，他 根 本就是一个去美国朝贡。
Great honor to be with you, and congratulations on your election. But we're also going to have them makeshift.
그리고 또 한 가지 제가 꼭 말씀드려야 될 것이 대통령님의 평화를 지키는 기관의 미국의 역할을 넘어서서 새롭게 평화를 만들어가는 peacemaker로서의 역할이 정말로 눈에 띄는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한중인사이트입니다. 이전 영상에서 이재명 대통령의 미국 방문 성과에 대한 중국과 대만의 엇갈린 반응이란 내용으로 중국어권의 반응을 소개한 바 있습니다. 하지만 미중 갈등의 최전선에 서 있는 대만은 이번 회담을 매우 복잡한 시선으로 바라보고 있는데요.
유럽, 아시아, 아프리카
这次的美韩峰会，南韩总统李在 明怕 死了。
일부 대만 언론에서는 이번 회담을 세기의 굴욕으로 소개하고 있고 또 다른 대만 언론에서는 실용외교의 정수라는 엇갈린 반응을 내놓고 있습니다.
为什么？因为他自己本身是亲中派，川普根本 不信任 他，他怕他 去了白宫， 他会变得跟泽伦斯基一 样，变成了泽伦斯基2.0。
지금부터 극명하게 엇갈리는 대만의 반응을 살펴보고 이렇게 대만의 시각이 엇갈리는 이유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为了欢迎收看关键 时刻，我是张炤 和。
먼저 이재명 대통령의 이번 방미를 세기의 굴욕으로 평가하며 맹비난한 대만 언론의 목소리부터 들어보시죠.
这一次的美韩 峰会，南韩总统李在明简直 快怕死了。为什么？因为他自己本身是亲中派，川普根本不信任他，他怕这次的美韩峰会，南韩总统李在明简直快怕死了。
이들의 비판은 그야말로 날카롭고 자극적입니다.
为什么？因为他自己本身是亲中派，川普根本不信任他，他怕他去了白宫，他会变得跟泽伦斯基一样，变成了 泽伦斯 基2.0。
But we're going to have some very serious discussions about different things, including trade.
为了防止这 一场噩梦来重演，他这一次就像我们以 前过去 翻 开历史课本看 到 图一样，他 根 本就是一个去美国朝贡，他甚至祭出了大绝招，这大绝招是对川普灌下了史诗级的迷汤。
Great honor to be with you, and congratulations on your election. But we're also going to have them makeshift.
한 대만 매체는 이재명 대통령의 이번 방미를 완전히 조공 외교였다고 꼬집었습니다. 마치 과거 약소국이 강대국에 예물을 바치며 굴종하던 모습과 다를 바 없다는 혹독한 평가입니다. 특히 트럼프 대통령에게 역대급 감언이설을 퍼부었다며 무려 5천억 달러 투자 약속과 함께 미국 조선업을 다시 위대하게라는 문구가 새겨진 모자, 심지어 부인 멜라니아 여사의 모자까지 바친 것은 굴욕적이라고 비난했습니다. 더 나아가 회담 분위기 역시 이재명 대통령에게는 거의 죽을 맛이었다고 전했습니다.
말을 주셔서 김정은과도 만나시고 북한에 트럼프 월드도 하나 지어서 거기서 저도 골프 칠 수 있게 해주시고 그래서 전 세계가 인정하는 정말 세계사적인 평화의 메이커로서의 역할을 꼭 해주시기
트럼프 대통령이 회담 전부터 이재명 정부의 정치 상황을 숙청 또는 혁명에 비유하며 공개적으로 비난했고, 이재명 대통령은 젤렌스키 2.0이 될까봐 극도로 긴장하며 의자 끝에 엉덩이만 걸치고 앉은 모습이 그대로 카메라에 잡혔다며 조롱 섞인 비판을 가했습니다.
And construction of Trump Tower in North Korea and playing golf at that place.
대만 언론은 이를 초등학생이 선생님 앞에 앉은 것 같다고 비꼬았고, 심지어 트럼프가 이재명 면전에서
아마 기다리고 있을 것 같습니다. 기다리고 있을 것 같습니다.
I believe he will be waiting for you.
북한 김정은 위원장을 칭찬하며 찬물을 끼얹었다고 묘사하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든든한.
就是说，如果你今天不满足我的话，那很有可能我会给你的排头，那就更难看了。
啊，是。
那我觉得这个对于李在明来说，他的压力当然就很高了。
而且呢，韩国的国民也在看嘛，看他的这个新任的总统怎么表现。
是。
那他对于中国大陆保持的比较远的距离，可他也不愿意表现出他第一时间就把美国放在第一位。那这样的一个动作是不是就让川普不开心？
不满意啦？
啊，我觉得可能性是存在的。所以川普的这个动作很明显的就释放出一个讯息，我就是给你下马威，给你压力，看你会不会屈服。现在看的就是说李在明是不是硬汉？
对。
如果他是硬汉，他不会屈服，那就看他怎么跟川普来周旋了。
무엇보다 가장 충격적인 부분은 주한미군 주둔지에 대한 사용권을 소유권으로 전환하라는 트럼프의 요구입니다. 대만 매체들은 이를 할지배상, 즉 영토를 떼어주고 배상금을 지불하는 것에 비유하며 불평등 조약의 재현이라고 강도 높게 비판했습니다. 이는 한국이 미국에게 목덜미를 잡혀 끌려가는 형국이며 이재명 대통령이 아무 쓸모없는 남자로 비쳤다는 자극적인 헤드라인까지 등장했습니다.
李在 明哦访 美这件事情，为什么会 引 发非常高度的重视呢？
하지만 모든 대만 언론이 부정적인 평가만을 내린 것은 아닙니다.
因 为李在明在 韩国，因为韩国其实 他的两党的 这个政治 斗争呢，他就是有亲美跟。
일각에서는 이재명 대통령의 외교를 위기 속 실용주의로 높이 평가하며 대만이 본받아야 할 점도 있다고 분석했습니다.
送礼物真的是有学问的哟，可能有寓意在里面。这是南韩的总统李在明，他访问美国的期间哦，向美方赠送很多礼物，其中哦，这个船叫龟船哦，上面写个6个字哦，叫做死即生，生即死。什么是龟船？这是在15到18世纪的时候哦，朝鲜王朝的板屋级大型战船。韩方是说，这是展示韩国融合传统跟现代的造船技术。那另外，我们再 来看看，包括哦，这个送礼送 到心坎 里，大家都会这 样讲。
긍정적인 반응을 보인 매체들은 이재명 대통령이 펜 하나로 냉랭한 분위기를 깼다는 점을 높이 샀습니다.
可是送礼物。
트럼프 대통령이 이재명 대통령의 만년필에 관심을 보이자 즉석에서 선물했고 이것이 경색된 회담 분위기를 부드럽게 만드는 데 결정적인 역할을 했다는 것입니다.
南韩总统 李在明在白宫见面后，川普目不转 睛看着他 手上那支钢笔。
이 만년필은 단순한 선물이 아니라 한국의 전문 협상팀이 트럼프의 취향을 미리 파악하고 준비한 주도 면밀한 외교 전략이었다고 분석하며 이를 펜 외교라고 칭송했습니다. 심지어 이 펜의 공급업체 주가가 폭등한 사실까지 언급하며 외교적 수완의 결과로 평가했습니다. 또한 이재명 대통령이 젤렌스키 대통령과 같은 굴욕을 피한 것만으로도 성공이라고 평가하며 회담 전 트럼프의 노골적인 비난에도 불구하고 초기 관문을 무사히 통과했다고 보았습니다.
분야까지 다 확장해서 미래형으로 발전시켰으면 좋겠습니다. 대한민국 국민들은 트럼프 대통령에 대해서 정말로 큰 기대를 가지고 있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다시 한번 시간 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이는 이재명 대통령이 트럼프에 져서 협상의 기술을 사전에 숙독하는 등 철저한 사전 준비를 통해 트럼프의 심리를 꿰뚫었기 때문이라는 분석도 나왔습니다. 경제적인 측면에서도 미국 조선업 재건에 1,500달러를 투자하고 보잉 항공기 103대를 구매하는 등 총 3,500달러의 대미 투자 약속은 미국이 가장 절실히 원하는 제조업 부흥이라는 아픈 곳을 정확히 찔렀다고 평가했습니다. 이는 한국이 미국과의 무역 협상에서 일본보다 훨씬 좋은 조건을 얻어내는데 결정적인 역할을 했다는 시각도 있습니다.
然后呢，这个韩国乱成一团哦，还没有改选总统，然后他们都一直在带总统、带总理、带来带去的那个阶段呢，他的谈判团队都是非常资深有经验的财经官僚哦，他们其实就已经谈好的哦，所以这一点呢，我觉得说明南韩真的比台湾厉害，对，因为他在政治纷乱的时候呢，整个专业的经济、金融以及谈判代表的团队呢，还是可以浮出水面。
强多了。强多了。
在华府智库 发表演说，除了承诺 会提高军费，还公 开承认韩国已经无法再 像过去一样采取 安全靠美国、经济靠中国的路线。
마지막으로 이재명 대통령이 안미 경중 노선을 더 이상 유지하기 어렵다고 공개적으로 천명한 것은 비록 미국의 압력 때문일지라도 미국과의 동맹을 더욱 공고히 하겠다는 실용적 선택으로 해석하며 긍정적으로 평가하는 목소리도 있습니다.
There are some people that say, well, you're going to lean to China on economics, you're going to lean to the United States on security.
실제로 이재명 대통령의 지지율은 이번 회담 직후 59%까지 오르고 외교 분야에서 긍정평가가 높았던 것도 이러한 실용적 접근이 국내에서 통했다는 방증으로 분석되었습니다.
And then there are some critics, honestly, who say you're too pro-China. Could you
자, 그렇다면 대만 언론의 반응이 이처럼 극명하게 엇갈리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기본적으로 대만 내에는 친중과 반중이란 서로 다른 분위기가 존재하고 있으며 여기에 더해 대만 스스로가 처한 복잡한 지정학적 상황과 트럼프 시대에 대한 깊은 우려가 깔려 있습니다. 첫째, 대만 역시 한국과 유사한 안미 경중 딜레마를 겪고 있기 때문입니다. 대만도 안보는 미국에, 경제는 중국에 의존하는 구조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한국이 미국과 중국 사이에서 어떤 선택을 하고 그 결과가 어떻게 나타나는지는 대만에게 미래의 거울과 같습니다. 한국이 미국의 압력에 굴복해 영토 주권까지 양보하는 듯한 모습을 보이면 대만 역시 트럼프의 ATM이 될 수 있다는 불안감이 증폭되는 것입니다. 둘째, 트럼프 행정부의 자국 우선주의와 동맹에 대한 고강도 압박이 대만에도 똑같이 적용될 것이라는 현실적인 우려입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한국에 주한미군 방위비 분담금 인상과 무역 적자 해소를 위한 대규모 투자를 요구했습니다. 대만은 한국이 받은 이러한 압박이 곧 대만에도 닥쳐올 것이라는 깊은 불안감을 느끼고 있습니다. 대만도 천문학적인 국방비 증액과 반도체 등 핵심 산업의 대미 투자 압박에 직면할 것이라는 예상이 지배적입니다. 셋째, 대만 해협 문제와 주한미군의 전략적 유연성에 대한 직접적인 이해관계입니다. 미국은 주한미군이 한반도 이외의 지역, 특히 대만 해협과 같은 비상사태에 투입될 수 있는 전략적 유연성을 강조합니다. 그동안 한국은 대만 해협 개입에 소극적인 태도를 보여왔으나 안미경중 노선 폐기 선언 이후 향후 미국의 압력으로 한국이 수동적으로 대만 해협 분쟁에 연루될 가능성까지 제기되고 있습니다. 이는 대만에게 직접적인 안보 문제와 연결되기 때문에 한국의 모든 움직임을 촉각을 곤두세우고 지켜볼 수밖에 없습니다. 넷째, 대만 외교의 역량을 한국과 비교하며 자성하는 태도입니다. 팬 외교로 냉랭한 분위기를 깬 한국의 능숙한 외교술과 미국의 아픈 곳을 정확히 찌르는 전문 협상팀의 존재는 대만에게 우리는 왜 저렇게 하지 못하는가라는 질문을 던지게 합니다. 특히 대만의 경제 관료들이 국제무역 협상에서 역량 부족을 드러냈다는 자조 섞인 평가와 맞물려 한국의 외교 역량을 긍정적으로 평가하는 시각이 생겨나는 것입니다.
결국 이재명 대통령의 이번 미국 방문은 한국을 넘어 대만에게도 매우 중요한 의미를 가집니다.
南 韩总统李在明 到了白宫，美国总统川普 又是握手又是拍 肩，还提醒李在明 镜头在这 边啦。
대만 언론의 극명하게 엇갈리는 반응은 단순히 한국을 평가하는 것을 넘어 미중 갈등 속에서 대만 스스로가 어떤 길을 선택해야 하는지에 대한 깊은 고민과 불안감의 표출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laughs> 李在明这 才转头挥挥手。We've known each other and gotten along very well. Yeah, they want to renegotiate the deal, but that's okay. I don't mind that. 美 韩的美韩峰会，南韩总统李在明怕死，为什么？
한국이 미국과의 동맹을 강화하며 중국과의 관계를 재조정하는 과정은 대만에게 중요한 참고 자료가 될 것이며 앞으로도 대만은 한국의 행보를 예의주시할 것입니다.
因为他自己 本身是亲中派， 川普根本不信任他，他怕他去了 白宫，他变成泽伦斯基，变成泽伦斯基。
오늘의 한중 인사이트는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